네, 안녕하세요. 세인스마트입니다. 오늘은 텍스트 코딩 그리고 블록 코딩 이 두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우선은 이제 코딩이라는 단어가 붙었기 때문에 아, 둘 다 컴퓨터에게 명령을 전달하는 행동이구나 라는 거를 유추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 명령을 텍스트를 통해서 전달을 할지 또는 블록을 통해서 전달을 할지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텍스트 코딩의 이 실제 코드 그리고 블록 코딩의 실제 코드 예시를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둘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파이썬이라는 이제 텍스트 코딩 언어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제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이렇게 명령을 하달을 해 주셔야 돼요. 누구한테? 컴퓨터한테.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의문이 생기겠죠. 선생님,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훨씬 편하게 이렇게 블록만 가져다가 놓으면 되는데 얘는 어떻게 코딩이 되는 건가요? 얘는 어떻게 컴퓨터가 알아듣고 그 명령을 수행하나요? 라고 의문이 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가져다 놓으면 이 내부적으로, 이 프로그램 내부적으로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텍스트 코딩으로 바뀌어서 값이 변환이 돼서 컴퓨터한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장점이 뭘까요? 우리가 방금처럼 삭막한 이 파이썬, 뭐 파이썬도 사실 쉬운 편에 속하지만 그런 언어를 알지 않아도 우리가 아는 이 한국어를 가지고도 이렇게 블록을 가지고 코딩을 할 수 있겠죠. 즉 컴퓨터에 명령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직접 제가 파이썬과 그리고 이 블록 코딩, 지금 이제 스크래치라는 블록 코딩인데 이걸 가지고 똑같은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 차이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거냐면 여기 빈 화면에 사용자한테 값을 하나 입력을 받아서요. 그 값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텍스트 코딩.
자, 코딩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10이라고 입력하게 되면 짝수라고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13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홀수라고 나오는, 자, 홀짝 구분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파이썬이라는 텍스트 코딩을 활용해서. 자, 똑같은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을 이번에는 블록 코딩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은 이렇게 필요할 것 같은데, 이렇게 요 클릭했을 때는 여기 요 초록색 깃발 보이시죠? 요걸 클릭했을 때 이 블록이 실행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원하는 숫자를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누르면 원하는 숫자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오고요. 13 하면은 홀수라고 정상적으로 나오죠. 한 번 더. 이번에는 10. 이렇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때요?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 if문이 뭔지 또는 if문은 어떤 식으로 문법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프린트 함수는 무엇인지, 이런 벌써부터 용어가 좀 어렵죠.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알지 않아도 우리가 누구나 이렇게 블록 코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블록 코딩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내가 이제 삭막한 어려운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 용어를 알지 않더라도 이렇게 코딩을 해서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블록 코딩의 장점이고요. 반면에 이제 블록 코딩의 단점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치 레고 블록 같은 이런 블록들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내가 쓸 수 있는 블록이 제한적인 거예요.
이렇게 이동하기 또는 뭐 튕기기 이런 식으로. 근데 난 튕기는 게 아니라 뭐 순간이동을 하고 싶을 수도 있겠죠. 또는 나는 뭐 다른 식으로 뭐 소리를 낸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텍스트 코딩은 여기 블록에 없는 것들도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는 반면에 블록 코딩은 그런 단점이 있어요. 여기 있는 블록들만을 활용해야 된다. 하지만 교육용으로는 뭐 충분한 블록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이제 블록 코딩과 텍스트 코딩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나는 일단 코딩을 좀 접해보고 싶다, 경험해보고 싶다 이러면 블록 코딩을 시작하시면 되고요. 아니다, 나는 뭔가 좀 더 컴퓨터의 본질적인 의미를 탐구하고 나만의 자유로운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텍스트 코딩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